우리의 신체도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신앙도 건강하려면 순환이 잘 돼야 돼요. 우리 신앙적으로 그러면 무엇이 통해져야 하는가? 세 가지가 통해야 됩니다. 첫째는 하나님과 통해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이웃과 통해야 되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나 자신과 통해야 돼요. 그러니까 정말 우리의 삶에 믿음 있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통해야 된다. 그럼 도대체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왜 자꾸 하나님과는 불통일까? 왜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, 우리 가족 간에는 이렇게 통하지 않는 걸까? 그리고 심지어 나 자신과도 왜 그렇게 통하지 않는 인생을 사는 걸까? 통즉불통, 불통즉통의 세 가지 이유가 오늘 설교의 제목인데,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렇게 거예요. 해독되지 아니하고 그 상처가 마음속에 남아있어 분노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가장 먼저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왜곡된 자. 왜곡된 자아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, 늘 관계가 힘들어요. 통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. 하나님과 통하지 않기 때문에. 그리고 두 번째로 통하지 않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? 열등감. 열등감이 한번 생기게 되어지니까 뭐가 없어요? 여유가 없어져요. 누군가를 받아들일 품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늘 마음을 닫아요. 누군가 소통하려고 하지 않아요. 그리고 세 번째로 어떤 모습이 보여요? 강한 교만이죠. 강한 교만. 강한 교만은 뭡니까? 자기만 옳다는 거 아니겠어? 이게 만약에 신앙의 원리로 딱 들어오면 뭐가 되면 영적 교만. 이게 제일 무서워요. 영적인 교만한 사람들은 연합이 안 돼요. 누구와 손을 잡는 게 불가능해요. 그러면 어떻게 이런 왜곡된 자아와 열등감과 그리고 강한 교만을 가지고 하나님과도 통하지 못하고 이웃과도 통하지 못하고 자기와도 통하지 못하는 이 사람들을 해결할 수 있는가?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예수 그리스도의 무제한적인 사랑. 이거 하나 붙드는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의 무제한적인 사랑을 우리가 진짜 먹었으면 왜곡된 자아가 바르게 서요. 내가 정말 예수로 말미암아 그 무제한적인 사랑과 입맞춤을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받고 있다면 그 사랑이 늘 흘러가야 되죠. 내가 변해야 돼요. 하나님과 통하니까 자연스러워져요. 하나님과 통하면 사람과 통하게 됩니다. 하나님과 통하면 내 자신을 이해하고 내 분수를 알아요. 저는 우리 기도용사들이 주님과 통함으로 왜곡된 자아를 치료받으시고 열등감도 회복하시고 강한 교만도 온순한 겸손함으로 변화되어져서 가장 무엇보다도 가정의 교회를 회복하시고 치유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